안녕하세요, 팬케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미 팬케이크 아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코 부분이 살짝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애니메이션, 게임, 캐릭터가 있으면 언제든지 신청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골라서 마음에 드는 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고 하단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팬케이크 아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